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다.
강약약강하는 사람이다. 여기에 쓰는 게 보통은 본인이더라고요.
다시 할게요, 저.
<laughs> 다시 하신다고요? 자기 중심적인 사람님? <laughs>
<laughs> 왜요? 강약약강님?
동족혐오의 심리. 나 같은 사람을 싫어하는 거. 자기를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기 중심적인 사람님?
어느 정도는요? 어...
어... 동족혐오의 기제를 우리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projection.
투사.
물체의 그림자를 어떤 다른 물체 위에 비추는 거예요. 나의 그림자를 이 사람한테 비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이 사람을 싫어하는 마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고 생각하면서 어차피 쟤는 나 안 좋아하니까 연락 안 할래 뭐 이런 식으로.
인정하고 싶지 않은 나의 소망이나 성격, 태도, 가치관 이런 것들을 내 것이 아니라 남이 가지고 있는 것인 양 생각하고 실제로 그렇게 믿는 거예요.
내 거라고 하기엔 너무 이게 위협적이고 나한테 싫다 보니까 어, 상대방 거야.
음, 음.
유난히 싫은 사람이 있다면 사실은 그게 내 것일 수가 있다는 거네요.
투사기제를 자신의 방어기제로 많이 사용하는 분들은 우리 뭐 피코라고 하잖아요.
음.
피해자 코스프레.
음.
투사 기제죠. 그러니까 사실 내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죄의식을 느끼는 상황인데 저 사람이 잘못했고 저 사람이 죄의식을 느껴야 해. 책임 전가.
투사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상대방을 조종하려는 시도도 많이 하세요.
음.
왜냐면 이 사람이 내가 투사한 거를 갖고 있다는 게 증명되어야 내 마음이 편하거든요. 내가 갖고 있는 분노를 이 사람에게 투사를 했어요. 그럼 실제로 이 사람이 화가 나게끔 내가 계속 만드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manipulation 한다고 하잖아요, 저희는.
어.
실제로 이 사람이 그걸 갖고 있는 사람처럼 내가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가는 게 무의식적인 과정으로 일어난다고 하네요.
내가 상대방을 공격하고 싶은 마음을 인정할 수 없어서 저 사람이 공격자고 내가 피해자야 라고 생각을 한다면 실제로 내가 피해를 받는 상황을 만든다는 거죠.
음. 그쵸.
음.
그게 되게 무의식적으로. 이 사람을 알게 모르게 비난을 하게 되면 비난받는 입장에서 방어하고 싶고 공격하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근데 자기는 되게 알게 모르게 비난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에 대해서.
음, 음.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고 뭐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피해를 받아 하면은 억울하고 화가 나는 거예요, 상대방은.
모든 방어 기제가 적절히 사용되면은 스스로를 지키고 또 살아가는데 적응적으로 쓸 수 있잖아요.
음.
투사라는 기제도 적절히 사용이 되면은 다른 사람의 무의식에 굉장히 민감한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이 느꼈을 어떤 미묘한 감정 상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촉각이 곤두서 있는 거니까 그 사람의 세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사실 심리학 관심 있어서 많이 좋아하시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투사기제 어느 정도 쓰실 거예요.
음.
그게 없으면 둔감해요.
투사라는 것을 이용해서 심리검사도 하는데요.
맞아요. 음.
투사검사라고 해요. 문장완성검사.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띠리리리리 이렇게 나오는 거. 그것도 투사검사 중에 하나예요.
음. 내 마음에 있는 걸 거기에 비춰서 쓰게 되니까.
그 찍 하고 <laughs> 그런데 과할 때가 문제인데 사실이랑 나의 이 생각이 일치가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저 사람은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한 말이 아니야.
음.
나를 공격하려고 한 말이 아니야. 근데 내가 공격으로 지각을 하잖아요. 그럼 이 관계는 진짜 이 사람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랑 조우할 수가 없어요.
상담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 사람 내부에서 생긴 어떤 것과 외부에서 생긴 거를 좀 구분 지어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 감정이나 욕구를 상대방의 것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점은 내가 좀 느낀 거구나. 근데 이 점은 상대방의 것이야 라고 좀 분리가 안 되는 거죠. 이게 너무 투사가 심하다 보면은 경계가 모호해지고 어떤 게 진짜 내 마음이고 상대방의 마음인지를 구분하기가 어려워지면서 혼란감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내가 싫어하는 나, 그게 뭔지 알고 한번 만나도 보고 이해해보고, 아, 너는 사실 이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랬던 거구나 라고 내가 비춘 내 그림자를 내 것으로 이제 받아들이는 거죠.
음. 음. 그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누군가를 공격하고 싶다는 마음을 내 걸로 받아들이는 거는 조금 더 위협적일 것 같아요. 그러면 왜 이 사람을 공격하고 싶을까라고 들여다보면 이 사람이 나의 어떤 예를 들어 애정받고 싶은 마음이라든지 나를 인정해 주었으면 좋겠는 마음을 되게 좌절시킨 거예요.
음.
그러면 내가 이 사람한테 인정받고 싶고 애정받고 싶다는 마음 자체를 인정하는 거는 오히려 덜 위협적이고 인간으로서 가질 수 있는 욕구다 보니까 공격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나의 욕구, 이, 이 내면을 봐주는 게 되게 필요한 과정일 것 같아요.
음. 음.
자기중심적인 사람인 거를 내가 인정을 해야 될 때도 되게 이기적이고 막 개인주의적이고 나만 알고 이런 사람이야 나는 라고 하는 게 되게 위협적일 것 같거든요.
맞아요. 음.
근데 그 이면에는 내가 타인에게 관심을 갖게 되기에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단계 이전이라는 거랑 좀 비슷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더 충분히 사랑이 필요한 거고 더 뭔가 관심의 초점이 되어야 될 경험들이 필요한, 근데 이런 게 또 충족되면 좀 관심의 초점을 다른 사람에게 넓혀볼까?
음.
나 말고? 이 단계가 될 수 있는 건데 그 전에 이제 내 욕구를 부정해버리면 아니야 나는 뭐 그런 거 필요 없어, 난 이타적인 사람이야, 오히려 반대로 행동하면서 계속 결핍이 지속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어, 그게 더 필요했는데 어딘가에서 좌절을 느꼈기 때문에 계속 그걸 놓지 못하고 집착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음, 음.
저도 강약약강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보게 되네요.
어, 어떤 욕구가 있으신가요?
정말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어떤 힘을 휘두르고 싶다는 거잖아요. 그거는.
그렇네요.
음.
힘이 있는 사람과는 더 이렇게 붙고 싶고.
힘이 없는 사람한테는 내 힘을 과시하고 싶고.
음.
저는 그동안 오히려 힘이 있다기보다는 무력하다고 느꼈던 순간이 많았던 거 아닐까?
그러니까 뭔가 내가 힘이 있어야 되는 상황에서 그럴 수 없었던 좌절들이 있으셨을 수도 있겠네요. 음.
음, 그렇게 생각하면은 나 스스로가 너무 그렇게 혐오스러운 그런 나로 보이는 게 아니라 되게 충분히 이해갈 만한 인간으로 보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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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런 힘을 가지기 위해서는 꼭 강약, 약강의 방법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이런 방법 말고 내 힘을 갖게 되는 거, 어, 휘둘리지 않고 다른 어떤 환경이나 사람한테에 대한 방법을 또 고민해 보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만약에 그런 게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면서 살면은 그런 노력을 할 수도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인정을 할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인정을 해줘야 그 다음 단계로 나도 나갈 수 있다, 나아갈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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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